제6일 하늘의 모후 승천하신 마리아. 묵시록 12장 1절.
그리고 하늘에 큰 표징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태양을 입고 발밑에 달을 두고 머리에 12개의 별로 된 관을 쓴 여인이 나타난 것입니다.
묵주의 기도 영광의 신비 4단을 쓰십시오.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하늘에 불러올리심을 묵상합시다. 묵주의 기도 영광의 신비 5단을 쓰십시오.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천상모의 관을 씌우심을 묵상합시다. 천사는 성모 마리아에게 태어날 아기가 어떻게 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까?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나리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 영원히 다스린다, 끝이 없다 하는 것은 지상의 나라가 아니죠. 하늘나라입니다. 묵시록 19장 16절.
그분의 옷과 넓적다리에는 임금들의 임금, 주님들의 주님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분의 역다 임금들의 성 보나벤투라 말씀.
당신 성모님께 의탁하여 주보로 삼지 아니하고 어떻게 하느님 나라에 오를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당신을 하늘의 문이라고 일컬나이다.
네, 성모님이 우리를 하늘나라로 인도하는 분이기 때문에 하늘의 문이에요. 성모 마리아는 이 지상생애를 마친 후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천상 모후의 관을 받으심으로써 예수님의 왕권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1. 승천하신 성모 마리아. 첫째, 승천의 근거가 성모님의 원죄 없으신 잉태와 티 없으신 삶, 은총과 성덕으로 충만한 삶은 성모 승천의 근거입니다. 인간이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게 된 것은 아담과 하와가 지은 원죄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모님은 원죄가 없으신 뿐만 아니라 일생을 티 없이 죄 없이 깨끗하게 사셨기에 또 은총과 성덕이 충만하기에 죄의 결과인 육체의 죽음과 부패로부터 면제되셔야 했습니다. 원죄로 인해서 죽는 건데 원죄가 없었으니까 죽으실 필요가 없는 거죠. 성모님께서 승천하신 것은 성모님이 인간을 죄와 죽음의 부패로 이끈 뱀인 사탄의 머리를 구세주와 함께 밟을 하와의 후손으로 예언되었고 예수님의 몸을 낳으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을 죄와 죽음의 부패로 이끈 사탄을 예수님과 함께 쳐부순 성모님은 당연히 죄와 죽음의 부패에서 자유로워지셔야 합니다. 또한 육체의 모든 것을 성모님께로부터 받은 예수님의 몸이 죽음의 부패에서 해방되어 승천하셨다면 예수님과 같은 몸을 지니신 성모님의 몸도 부패에서 해방되어 승천하셔야 합니다. 성모님께로부터 예수님은 100% 모든 걸 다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몸이에요. 아울러 예수님의 육신은 온전히 성모님에게서 받았기에 성모님과 예수님은 같은 육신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육신이 있는 곳에는 성모님의 육신도 있어야 하므로 성모님의 육신도 승천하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성모님과 예수님은 공동 운명체로서 서로 완전히 일치되어 사시며 함께 구원 사업을 하시고 모든 면에서 예수님을 온전히 본받고자 하셨습니다. 따라서 성모님도 예수님처럼 승천하셔야 했습니다. 다 성모 승천의 근거는 예수님의 성모님께 대한 효성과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부모에게 효도하라는 계명을 주신 하느님께서는 사람이 되시어 성모님과 함께 30년을 사시면서 부모에게 효도하며 순종하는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상생애 때 성모님께로부터 받은 모든 사랑에 대한 보답과 효성으로 지상생애를 마친 성모님을 하늘로 불러 올리셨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능력으로 승천하신 예수님의 승천과 예수님의 능력으로 승천하신 성모님의 승천은 차이가 있습니다. 하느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성모님의 육체를 부패에서 해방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하여 성모님의 동정성은 조금도 손상치 않으시고 태어나신 예수님께서 성모님의 육체를 부패하지 않도록 성모님의 영혼과 육신을 하늘로 불러 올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도들을 위해 하늘 자리를 마련하셨다면 어머니를 위해서는 더 그러하셔야 했으며 에녹이나 엘리야가 승천하였다면 성모님은 더욱 더 그러해야 합니다. 성모님은 모든 예언자들, 사도들, 에녹, 엘리야보다 순수하고 티없는 영혼을 지니셨고 그들보다 삼위 하느님과 친밀한 사귐을 나누며 구원의 역사에 있어 누구보다도 큰 인물이십니다. 따라서 구약에 나오는 에녹이나 엘리야가 승천했다면 성모님의 승천은 더욱 당연한 것입니다.
아시겠어요? 콘스탄티노플의 성 제르마노 말씀.
온전히 정결하시고 거룩하시며 동정이신 성모님의 육신은 온전히 부패를 모르고 자신의 참모습을 간직하면서 불사불멸의 빛 속에서 변모되어 온전히 생명과 온전한 해방을 얻어 누리심이 마땅한다.
둘째, 성모 승천에 대한 전승. 성모님께서 지상생애를 마친 것에 대하여 서로 다른 설이 있지만 승천에 대해서는 일치되어 있습니다. 성모님께서 지상생애를 마친 장소에 대해 일부 사람들은 성모님께서 지상생애를 마지막을 예루살렘 지역의 겟세마니 근처에서 사시다가 그곳에서 돌아가신 후 승천하셨고 그곳에 성당이 지어졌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일부 사람들은 유다인들이 그리스도교를 박해할 때 성모님이 요한 사도와 함께 에페소에 가서 사시다가 그곳에서 죽으시고 승천하셨다고 주장합니다. 또 일부의 사람들은 성모님께서 에페소에서 사시다가 예루살렘으로 오셔서 돌아가셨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성모님의 승천에 대해서는 일부의 사람들은 성모님께서 원죄가 없으셨기 때문에 죽지 않으시고 승천하셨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일부의 사람들은 성모님께서는 아드님을 온전히 닮기 위하여 사도들이 보는 앞에서 죽으시고 사흘 후에 영혼과 육신이 결합되어 승천하셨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성모님의 지상생애의 마지막에 대해서는 서로 다른 설이 전해 내려오지만 승천한 사실에 대해서는 일치된 견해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제가 다른 설명을 할 수 있는데 시간 관계로 설명은 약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느님이셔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에 보면 그런 내용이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교회 역사를 살펴보면 성모님의 유해를 공경한 흔적이 없고 성모님의 영면을 기리는 성당과 성모님의 집터가 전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초대교회 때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사도들과 순교자들의 유해를 소중하게 모시고 존경을 드리는 관습이 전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베드로 사도의 무덤 위에 지금 베드로 대성전이 있죠. 그런데 사도들이나 순교자들의 유해보다 더 귀한 성모님의 유해나 유해에 대한 공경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다만 성모님의 잠드심을 기리는 성당이 예루살렘에 있고, 그래서 성모님 영명성당 뭐 그런 게 있어요. 성모님의 집터일 가능성이 높은 유적이 에페소에 있습니다. 그리고 성모님의 것으로 전해지는 일부 유품이 전해오고 있지만 성모님의 유해는 없습니다. 이는 성모님의 승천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책에 보니까 성모님이 머리카락이 전해 내려오고 있다가 1800 얼마 년인가 그 이태리에서 그것이 모셔져 있던 성당에 지진이 일어나서 무너지는 바람에 그때 유실됐다, 그런 얘기를 본 적이 있습니다. 다 성모님께 대한 축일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4세기 중엽에 복되신 동정녀 기념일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5세기에 예루살렘에서는 8월 15일을 하느님 모친의 날로 기념하였고 6세기에는 이 축일을 하느님 모친의 귀향 기념으로 바꾸어 불렀습니다. 즉 성모 승천을 기리는 축일이 생긴 것입니다. 황제 마르티아누스는 자신의 제국 전체가 이 축일을 지내도록 선포하였습니다. 그래서 성모님 승천은 이미 1400년, 1500년 전에 그때부터 이루어져 지내고 있었습니다. 다마스커스의 성 요한 아들을.
아들을 낳으실 때 아무 흠없이 동정성을 간직하신 그분께서 사후에 육신을 아무 부패 없이 간직하는 것이 마땅하며 태초에 창조주를 모셨던 분이 하느님의 집에 올라 거처하시는 것 또한 지극히 마땅한 일입니다.
셋째, 성모 승천 교리의 선포. 가 성모 승천 교리는 신자들의 청원에 의해 선포되었습니다. 1863년부터 1920년 사이에 16만 명, 또 1921년부터 1940년 사이에 647만 명의 신자들이 성모 승천 교리를 선포해 주시라고 교황청에 청원했습니다. 그리고 1869년부터 1940년까지 3018건의 청원을 분석한 결과 96%가 성모 승천을 교리로 선포해 줄 것을 염원하는 청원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교황 비오 12세는 주교님들, 신학자들, 신자들이 동의를 묻고 자문을 구한 후 1950년 모든 성인의 날 대축일에 성모 승천 교리를 선포하였습니다. 그건 모든 신자들이 믿어야 할 교리로 선포한 거예요. 나 비오 12세 교황님께서는 지극히 관대하신 하느님이라는 회칙을 통해 성모 승천 교리를 선포하였습니다. 성모 승천 교리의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원죄에 물들지 않으셨던 평생 동정이신 하느님의 모친 마리아가 지상생애를 마친 뒤 영혼과 육신이 함께 천상 영광으로 들어올림을 받았다는 것은 하느님께로부터 계시된 믿어야 할 진리이다. 성모님의 승천은 스스로의 전능으로 승천하신 예수님의 승천과는 다릅니다. 성모님의 승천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하늘로 오르셨다는 뜻으로 몽소승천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몽소승천이라고 했어요.
다 교황님께서는 성모님의 승천에 대한 교회 선포에서 서로 다른 견해가 있는 성모님의 마지막에 관한 언급을 피하셨습니다. 즉 성모님의 죽음에 대하여 처음으로 언급한 것은 337년 에피파니우스 내용인데, 성경을 찾아보면 마리아의 죽음이 언급되어 있지 않다는 사실을 알 것이다. 죽었는지 죽지 않았는지 묻혔는지 묻히지 않았는지 알 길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 후 교회 역사 안에는 앞에 이미 언급한 것처럼 성모님의 죽음에 관한 다양한 설들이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교황 비오 12세는 교리를 선포할 때 지상 생애를 마친 뒤 승천하셨다고 언급함으로써 성모님께서 죽지 않고 승천하셨는지 죽으신 후 승천하셨는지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천상 모후이신 성모님, 첫째, 성서적 근거. 천상 여왕에 관한 성경적 근거는 묵시록 12장입니다. 그리고 하늘에는 큰 표징이 나타났습니다. 태양을 입고 발밑에 달을 두고 머리에 12개로 된 관을 쓴 여인이 나타난 것입니다. 해서 여기 여인은 성모 마리아와 교회를 가리킵니다. 이 묵시록에 나오는 여인은 요한복음에 나오는 여인과 같은 인물입니다. 묵시록과 요한복음은 둘 다 같은 용어인 여인을 쓰고 있으며 다른 아들에 대해 언급되어 있고 그 모성이 고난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묵시록에 나오는 여인이 지닌 해산의 진통과 괴로움은 예수님 출산의 진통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애와 수난을 통해 그리스도의 신비체를 탄생시키기 위해 성모님께서 겪으신 고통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둘째, 신학적 논리적 근거. 가, 예수님께서는 왕중의 왕이심으로 성모님께서는 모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으신 분이며 임금님의 임금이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성모님은 임금들의 임금이신 분을 낳아 기르신 분이기에 모후라고 부르는 것은 당연합니다. 성모님께서는 하늘에서 모든 피조물로부터 존경과 사랑을 받는 천상의 모후이십니다. 성모님께서 하늘의 올림을 받아 예수님께서 누리시는 영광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다스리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나 예수님의 왕직에 누구보다도 충만하게 참여하시는 성모님을 여왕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례 때 세례성사를 통해서 왕이신 예수님의 신비체의 지체가 되어 예수님의 왕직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성모님은 우리보다 더 깊이 예수님과 일치하고 계시기에 더 충만하게 예수님의 왕직에 참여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우리는 다른 누구보다도 예수님의 왕직에 충만하게 참여하시는 성모님을 여왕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다 성모님께서는 구원 사업의 절대적 협력자로서 우리에 대한 영적 권한과 능력을 받으신 분이십니다. 성모님은 예수님의 인류 구원 사업의 절대적 협력자이시기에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지니신 왕권에 성모님도 온전히 참여할 수 있도록 천상 모의관을 씌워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모님은 예수님에 의해서 우리의 어머니가 되셨기에 우리에 대한 어머니로서의 영적 권한과 우리를 돌볼 수 있는 능력을 예수님께로부터 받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따라서 성모님의 왕권은 우리 모두에게 미칠 수 있습니다. 성 베르나르도 천성.
천상의 여왕이신 성모님께서는 하느님의 면전에서 영원토록 우리의 잘못을 대신 변하고 계십니다.
셋째, 여왕이신 성모님의 발현과 축일. 가 성모님께서는 1531년 12월 9일에서 12일까지 멕시코의 테페약산에서 묵시록 12장에 나오는 여인의 모습으로 4번 발현하셨습니다. 네 번째 발현에서 성모님은 주교님의 요청대로 발현을 입증할 표적으로 겨울산에 있는 장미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발현을 목격한 후안 디에고 성인이 그 장미꽃을 망토에 담아가지고 가서 주교님 앞에 펼쳤을 때 그 망토에는 발현하신 성모님의 모습이 박혀 있었습니다. 그 모습은 묵시록에 나오는 태양을 입고 달을 밟고 있는 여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그림에 보면 태양을 입어서 옆에 이제 이렇게 태양빛이 이렇게 빛나는 걸 볼 수 있고 달을 밟고 있죠. 묵시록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실현된 거예요. 나 1830년에 성모님의 발현도 여왕이신 성모님과 관련된 발현입니다. 성모님께서는 1830년 7월 18일과 27일에 프랑스 파리에서 카타리나 라브레 수녀님에게 발현하셨고 12월에는 당신이 보여주신 모습으로 패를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성모님이 보여주신 이 패의 뒷면에는 12개의 빛나는 별들이 예수 성심과 성모 성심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 12개의 별은 묵시록 12장에 나오는 12개의 별로 된 관을 쓴 여인과 연결됩니다. 성모님이 지시하신 대로 만들어진 패로 많은 기적이 일어나서 우리는 기적의 패라고 부르고 있죠. 다 교회는 여왕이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 축일을 제정하였습니다. 여왕이신 마리아 축일 제정 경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1900년부터 성모 마리아에게 왕권적 권위와 영예가 주어져야 한다는 요청이 바티칸에 쇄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청은 그리스도 왕 축일이 제정된 다음 더욱 증가하였습니다. 비오 12세 회칙 하늘의 여왕께를 통하여 마리아께서 여왕이심을 선언하고 5월 31일을 축일로 지내도록 하였습니다. 그 로마 전례력 개정에 따라 성모승천 대축일의 제8부인 8월 22일을 모후이신 마리아, 모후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 기념일로 지내게 되었습니다. 3. 성모승천과 천상 모후이심의 의미. 첫째, 성모승천은 우리의 구원이 영혼과 육신의 완전한 구원임을 알려줍니다. 성모님의 승천은 그분의 영혼과 육신의 완전한 구원이라는 목표를 이미 도달한 것이고 우리도 앞으로 그 목표에 도달할 희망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성모님의 승천은 우리의 목적지가 천상이며 지상은 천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나그네 길임을 알려줍니다. 둘째로 성모님께서 천상모의 관을 쓰신 것은 지상의 삶이 천상의 영광을 결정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진정한 왕직은 예수님처럼 죽기까지 인간을 섬기고 성모님처럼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인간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은 왕 중의 왕이 되셨고 성모님께서는 천상의 모후가 되셨습니다. 이렇게 지상의 삶은 천상의 삶을 결정합니다. 하늘의 모후이신 성모님은 당신에게 맡겨진 우리를 사랑하고 돌보심으로써 지금도 여왕의 역할을 수행하고 계십니다. 셋째, 우리는 묵주의 기도 영광의 신비 4단과 5단을 묵상할 때마다 성모님의 승천과 천상 모후이심의 의미를 되새기고 성모님을 본받도록 힘써야 합니다. 우리 성모신심의 목표는 성모님의 삶을 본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지상에서 성모님을 공경하고 성모님처럼 살도록 힘쓸 때 우리도 성모님처럼 승천해서 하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교회 헌장 59항. 마침내
티 없이 깨끗하신 동정녀께서 조금도 원죄에 물들지 않으셨으며 지상 생활을 마친 후에 영혼과 육신이 천상 영광에도 부르심을 받으시어 주님으로부터 천지의 모후로 추대받으셨다. 이로써 마리아는 다스리는 자들의 주님이시며 죄와 죽음에 대한 승리자이신 당신 아드님을 더욱 완전히 닮게 되셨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